오빠 다른 자세로 한 번 더 찍을까?
그럴까? 돈도 잘 벌리는데.
부부인 20대 B씨와 30대 A씨는 침실에서 수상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이들 부부는 자신들의 성관계 영상을 직접 제작해 유료 SNS에 업로드하고 많은 구독자를 모으기 위해 무료 SNS에 성관계 영상을 광고하는 글과 이미지를 업로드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이 구독자를 모아 벌어들인 수익은 경찰이 파악한 것만 2억 원이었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파악한 것만 2억 원이지 자신들의 영상으로 벌어들인 수익은 더 있을 거라고 합니다. 이들 부부에 대해 논란이 있는데 부부 사이에서 영상을 찍는 게 왜 죄가 되냐는 것이 주된 이유였습니다. 이들이 본인들을 대상으로 영상을 찍은 건 죄가 되지는 않지.